배워야 돼. 개똥아 밥 먹어라. 자, 한번 봐주시면 오늘 앞에 시작할 때 개똥합니다.
개똥아! 밥 먹어라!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사랑하는 우리 개똥이
하나, 둘, 셋, 넷.
걸쭉한 막걸리만
하나, 둘, 셋, 넷.
매일매일 생각이 나네.
하나, 둘, 셋, 넷.
도랑에서 미꾸라지 잡던 시절 옛 추억 생각이 나네.
하나, 둘, 셋, 넷.
굴뚝마다 멍게구름 피어나며 누룽지 탄내 시골 어디
다시
개똥아 밥 먹어라.
어이구 어이구 내 새끼 어서 먹어 어서 먹어.
하나, 둘, 셋, 넷.
어머니가 부르던 소리
개똥아!
하나, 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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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워지네. 개똥아 밥 먹어라.
자, 2절 갑니다. 자, 댄스곡이니까 여러분들 몸을 움직이면서 하나, 둘, 셋.
사랑하는 우리 개똥이
하나, 둘, 셋.
걸쭉한 막걸리만
따라하세요. 하나, 둘, 셋, 넷.
매일매일 생각이 나네.
하나, 둘, 셋, 넷.
도랑에서 불필이 부르던 시절 옛 추억 생각이 나네.
2절 귀뚜라미.
귀뚜라미 서쪽새 노래하며 반딧불 잡던 고향 어디
다시
개똥아 밥 먹어라.
어이구 어이구 내 새끼 어서 먹어 어서 먹어.
어머니가 부르던 소리
개똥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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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워지네. 개똥아 밥 먹어라. 굴뚝마다 연계구름 피어나며 누룽지 탕내 시골 어귀
다시 개똥아 밥 먹어라.
어이구 이쁘네 새끼. 어서 먹어, 어서 먹어.
하나, 둘, 셋, 넷.
어머니가 부르던 소리
개똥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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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워지네.
개똥아 밥 먹어라. 재밌지 않아요? 다른 건 다 몰라도 기억하는 건 하나 있을 것 같아요. 개똥아 밥 먹어라. 오늘부터 집에 가서 아버님을 이렇게 부르면 큰일 납니다. 사랑하는 남편에게 뭐라고? 여보야 밥 먹어요. 이래야 돼요. 자, 친구에게 뭐라고 할까? 시작. 친구야 밥 먹어라. 아니요, 그건 너무 솔직한데. 친구야 밥 사거라. 이래야죠, 여러분들. 밥 먹으라는 아니죠, 여러분들. 아니면 여러분들이 행복하게 오늘 이거 배우시고요. 여기 보면 굴뚝 얘기도 나오고 귀뚜라미 나오고 뭉게구름, 누룽지 탕내, 시골적인 풍경 냄새, 반딧불 잡던 얘기까지 나오는 거 보면요, 오늘 이 노래 들으시면서 옛날 추억을 한번 잠깐 소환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손 들어보세요. 아자! 노래는 배우는 노래보다 나쁜 노래 하나도 없습니다. 그 여러분 거로 가져가시고 오늘은 좀 더 옛날 도시보다는 옛날 시골 한번 돌아가 보면 한번 가도록 해보겠습니다. 키를 올려서 가보도록 할게요. 자, 가보겠습니다. 자, 처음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개똥아 밥 먹어라!
자, 처음부터. 사랑하는 우리 개똥이. 이 노래를 시작해 그 다음부터 노래가 풀려. 사랑하는 우리, 이게 하나예요. 시작. 사랑하는 우리 개똥이. 여러분 시작. 사랑하는 우리 개똥이. 좋습니다. 자, 앞에 한번 보세요. 갑니다. 준비. 하나, 둘, 셋. 늦었어요. 얘는 하나, 둘, 셋 하면 사랑이 들어요. 하나, 둘, 셋, 사랑. 하나, 둘, 셋, 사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그냥 여러분 해보세요. 하나, 둘, 셋. 아니, 사랑만 하면 어떻게 이제 여기 노래 들어가야죠. 하나, 둘, 셋, 사랑하. 그런데 저는 할 때 손이 이렇게 아들을 불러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디에 저기서 놀고 있으니까 시작. 사랑하는 우리 개똥이. 자, 가보겠습니다. 준비. 하나, 하나, 둘, 셋. 우리 개똥이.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중요해요. 자, 그 다음 갑니다.
걸쭉한 막걸리만.
걸쭉하대요. 맑은 게 아니라. 그럼 이 걸쭉한을 어떻게 표현할까요? 걸쭉하게. 걸쭉한 막걸리 맛. 시작. 자, 1조가 한번 해볼게요. 시작. 1조는 막걸리 먹을 줄 모르는 것 같아요. 막걸리 맛이 안 났어요. 2조 시작. 잘 나가다 걸쭉한 막 하고 들어왔는데 여기서 좀 늦었어요. 믿을 거 3조밖에 없습니다. 시작. 막걸리 맛. 하나 둘 셋 넷. 걸쭉한 막걸리 맛. 어머니들 이 노래 댄스라니까요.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셋 넷 안 해도 돼요. 1조 준비 시작. 2조 시작. 이제 한잔 하셨군요. 이제 3조 시작. 그래요. 이렇게 여러분이 노래를 해야죠. 걸쭉한 막걸리. 이건 아니에요. 시작. 걸쭉한 막걸리 맛. 한잔 들어가고 이런 분위기 하셔야 돼요. 자, 가보겠습니다. 준비. 처음부터 하나 둘 셋. 사랑하는 우리 개똥이 주먹 쥐고 걸쭉한 막걸리 맛. 준비. 그 다음에 노래 들어갑니다.
매일매일 생각이 나네.
언제마다? 매일. 그러니까 매일매일이가 빨리 오기를 매일 생각. 매일매일 시작. 매일매일 생각이 나네. 시작. 생각이 나네. 매일매일 하나 둘 셋 넷. 매일매일 생각이 나네. 자, 그러면 처음부터 들어옵니다. 다시 한번 준비. 하나 둘 셋. 사랑하는 우리 개똥이 주먹 쥐고 걸쭉한 막걸리 맛. 하나 둘 셋 넷. 매일매일 생각이 나네. 확실히 우리 여기 어머님들이 잘하세요. 자, 한 번 더 가보겠습니다. 여러분이 갑니다. 이제 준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좋아요. 하나 둘 셋, 넷. 매일매일 생각이 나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옛날 추억으로 돌아가 봅니다. 들어보세요.
도랑에서 미꾸라지,
도랑에서 미꾸라지. 미꾸라지가 미끄러지다시피 불러주면 돼요. 도랑, 자, 도랑 시작. 도랑에서 미꾸라지 시작. 도랑에서 미꾸라지 잡던 시절 시작. 잡던 시절. 하나, 둘, 셋, 넷. 도랑에서 미꾸라지 잡던 시절. 잘했습니다. 들어보세요.
잡던 시절 옛 추억 생각이 나네.
다른 데는 박자가 어렵지 않은데 옛 추억에는 한 박자 반이 있어서요. 두 번 때리다시피 쳐보세요. 시작. 옛 추억 시작. 옛 추억 생각이 나네. 여기 옛 추억만 무조건 시작. 옛 추억, 옛 추억, 헐. 아니, 어머님들 진짜 두 번을 때려서 그래요. 쳐보세요. 한 번 때리고 두 번째 때려서 뛸 때 예시 나와야 돼요. 쳐보세요. 옛 추억, 옛 추억. 근데 어머님들은 옛 추억, 옛 추억 이러니까 늦은 거예요. 저는 시작. 옛 추억 시작. 옛 추억. 3조 하는 거 보세요. 얼마나 잘하는데. 시작. 오, 대박. 그 정도면 대박. 2조 시작. 대박. 1조 시작. 중박. 자, 하나 두 번 때리세요. 시작. 옛 추억 생각이 나네. 앞에 한번 보세요. 준비. 하나, 둘, 셋, 넷. 도랑에서 미꾸라지 잡던 시절. 두 번 때리고 옛 추억 생각이 나네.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처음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처음부터 준비하시고 땡과 밥 먹어라! 자, 옛 추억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사랑한 우리 개똥이 주먹 쥐고 걸쭉한 막걸리만. 하나, 둘, 셋, 넷. 매일매일 생각이 나네. 하나, 둘, 셋, 넷. 도랑에서 미꾸라지 앞던 시절 둘, 셋, 넷. 옛 추억 생각이 나네. 잘했습니다. 지금 본인도 모르게 두 번 때렸다는 건 대단한 실력이에요. 저 이제 가르쳤는데 그것까지. 자, 그런데 여러분들 자칫하면 놓칠 수 있을까봐 제가 그냥 흘러가 봤습니다. 자, 드디어 이제 옛날 생각이 나는 가사가 나오겠습니다. 들어보세요.
굴뚝마다 뭉게구름,
굴뚝마다 뭉게구름. 어머니들 잘 생각해 보세요. 굴뚝이 높을까요? 뭉게구름이 높을까? 그러니까 뭉게구름이 멜로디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여러분, 굴뚝마다 뭉게구름, 그 굴뚝을 한번 손으로 시작. 굴뚝마다 뭉게구름 시작. 굴뚝마다 뭉게구름. 뭉게구름이 그렇게 생겼군요. 네, 그렇게. 그래서 여러분 연상법을 쓰시면, 아, 굴뚝보다 뭉게구름이 높으니까 멜로디는 올라간 다음에 세요. 하나, 둘, 셋, 넷. 굴뚝마다 뭉게구름. 그 다음 들어보세요.
피어나면,
피어나니까 이제 어떻게 해요? 올라가겠지. 피어나면 굴뚝마다 시작. 주먹 쥐어보세요. 시작. 굴뚝마다 뭉게구름 피어나며. 와, 이렇게 표현 시작. 굴뚝마다 뭉게구름 피어나며. 뭐가 됐든 지금 뭐가 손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 지금 잘했습니다. 그렇게 움직이세요. 하나, 둘, 셋, 넷. 굴뚝마다 뭉게구름 피어나며. 자, 그 다음 구수한 얘기죠.
누룽지 탔네 시골 어귀.
누룽지 탔네. 여기까지 한 번에 시작. 누룽지 탔네 시골 어귀 시골 시골 시작. 시골 어귀. 누룽지 탔네 시작. 누룽지 탔네 시골 어귀. 손 들어주면 안 잡아먹죠. 하나, 둘, 셋, 넷. 누룽지 탔네 시골 어귀. 다시 개똥아 밥 먹어. 그거는 안 가르쳐도 잘만 하시는. 시골 어귀 하고 이렇게 손을 두 손으로 들다가 하나, 둘, 셋, 넷. 개똥아. 그래서 두 손을 들어야 아들을 부르는 이 손이 나오죠, 어머님들. 자, 앞에 보세요. 예, 가보겠습니다. 우리 어머님들 이제 광호 보고 개똥아 그럴까봐 걱정되지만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굴뚝마다 뭉게구름 피어나며. 여러분, 누룽지 탔네.
시거렁이. 하나, 둘, 셋. 개똥아 밥 먹어라. 아주 잘했습니다. 다른 데 몰라도 거기는 안 가르쳐도 잘할 것 같아요.
개똥아 밥 먹어라.
노래 들어보세요.
어머니가 부르던 소리.
이건 어머니가 도 부르지만 사실 여러분들도 잘할 때 듣던 소리. 어머니가 시작. 어머니가 부르던 소리 시작. 부르던 소리. 혹시 우리 어머님들은 어릴 때 어머니가 이렇게 밥 먹으라고 부르긴 하나요? 네. 저도 했어요. 광호야 밥 먹어라 이렇게 저희 어머니가 우리나라 어머니가 부르던 소리. 하나, 둘, 셋, 넷. 어머니가 부르던 소리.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세요. 자, 손 보세요. 아하하 아하. 제가 지금 아로 어떻게 하나 보셔야 돼요. 아하하 아하. 내려왔다가 올라갑니다. 시작. 아하하 아하. 이제 손을 안 하면 감정 시작. 아하하 아. 이건 무슨 뜻일까요? 아는 감탄사. 아, 그때가 그리워라 이 뜻이에요. 시작. 아하하 아하. 그 다음 아하 시작. 아하 시작. 여긴 더 올라간다. 그럼 손 보세요. 아하하 아하 아하. 네, 그렇게 올라갑니다. 준비. 자, 갑니다. 하나, 둘. 아하하 아하 아하. 했어요? 네. 다시 한번 시작. 아하하 아하 아하. 와우, 3조 시작. 아, 가슴이 아파요. 왜 아플까요? <laughs> 대박! 자, 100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왜 제가 가슴이 아플까요? 잘해서. 와, 대박이네. 진짜. 2조 한번 시작. 오, 여기는 잘해서 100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laughs> 자, 1조 시작. 100점은 아니고 99점. 자, 다시 한번 3조에게 기회를 드립니다. 시작. 오, 아까 오, 대박. 처음 해서 그랬군요. 자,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준비하시고. 하나, 둘. 아하하 아, 아, 그리워지네, 그리워지네. 시작. 그리워지네. 시작. 그리워지네. 그 다음 개똥아 밥 먹어라. 하나 둘 셋 넷. 개똥아 밥 먹어라. 박수. 2절. 아까하고 똑같아요, 여러분들. 준비하시고 여러분, 하나 둘. 사랑하는 우리 개똥이 주먹 쥐고 걸쭉한 막걸리맛. 하나 둘 셋 넷. 매일매일 생각이 나네. 아까랑은 가사가 바뀌었어요. 도랑에서 불필이. 시작. 도랑에서 불필이. 하나 둘 셋 넷. 도랑에서 불필이 부르던 시절. 시작. 부르던 시절. 도랑에서 하나 둘 셋 넷. 도랑에서 불필이 부르던 시절. 두 번 때리고 옛 추억 생각이 나네. 준비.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여기 보세요. 귀뚜라미. 시작. 귀뚜라미 서쪽새 서쪽새. 시작. 서쪽새. 귀뚜라미 하나 둘 셋 넷. 귀뚜라미 서쪽새 노래하며. 그 다음에 반딧불 잡던 반딧불 잡던 시작. 고향 어귀. 시작. 고향 어귀. 아까 1절은 누룽지 탔네 시골 어귀. 2절 시작. 반딧불 잡던 고향 어귀. 하나 둘 셋 넷. 반딧불 잡던 고향 어귀. 다시 하나 둘 셋. 개똥아 밥 먹어라.
어이구 어이구
하나 둘 셋 넷. 어머니가 부르던 소리. 손으로. 아아아 아아 아 그리워지네. 여러분 개똥아 밥 먹어라. 끝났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가보겠습니다. 준비. 헤이. 개똥아 밥 먹어라.
하나, 둘, 셋. 다같이 하나, 둘, 셋. 사랑하는 우리 개똥이 주먹 쥐고 걸쭉한 막걸리맛. 하나, 둘, 셋, 넷. 매일매일 생각이 나네. 하나, 둘, 셋, 넷. 또랑에서 미꾸라지 잡던 시절 두 번 때리고 옛 추억 생각이 나네. 준비. 하나, 둘, 셋, 넷. 굴뚝마다 멍게구름 피어나며 누름짓한 내 시골 어비. 다시 개똥아 밥 먹어라. 준비. 하나, 둘, 셋, 넷. 어머니가 부르던 소리. 손 들고 아하하 아하 아하 그리워지네. 여러분 개똥아 밥 먹어라. 박수. 여러분 아싸 사랑해요 송강호. 다같이 준비. 하나, 둘, 셋. 사랑하는 우리 개똥이 주먹 쥐고 걸쭉한 막걸리맛. 하나, 둘, 셋, 넷. 매일매일 생각이 나네. 하나, 둘, 셋, 넷. 또랑에서 불필이 부르던 시절. 셋, 넷. 옛 추억 생각이 나네. 준비. 하나, 둘, 셋, 넷. 귀뚜라미 서쪽새 노래하며 반딧불 잡던 고향 어비. 하나, 둘, 셋. 개똥아 밥 먹어라.
어이구 내 새끼.
하나, 둘, 셋, 넷. 어머니가 부르던 소리. 헤이. 아하하 아하 아하 그리워지네. 다시 개똥아 밥 먹어라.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굴뚝마다 멍게구름 피어나며 누름짓한 내 시골 어비.
개똥아 밥 먹어라.
어이구 어이구 내 새끼 어서 먹어, 어서 먹어.
하나, 둘, 셋. 어머니가 부르던 소리. 준비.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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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워지네. 개똥아 밥 먹어라. 박수! 소리 질러.